오늘은 곧 시작될 새로운 클래식 모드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 우선 트레일러에서는 이번 클래식 모드를 부활 메타로 공개했는데 부활 메타가 온 시점은 경쟁전 6시즌이 시작되었을 때야. 메르시도 메르시지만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건 딜러 둠피스트의 재등장인데 둠피스트는 오버워치 1 시절 5시즌 중도에 등장하면서 사기적인 로켓 펀치의 성능을 보여준 영웅이야. 하지만 과연 둠피스트의 성능을 어느 시점으로 돌려줄 것인가인데 사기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둠피지만 2017년 10월 19일 로켓 펀치 판정이 하향된 적이 있는데 메르시가 리메이크된 날짜는 2017년 9월 20일로 첫 클래식 메타 버전도 가장 초기 버전으로 출시했다 보니 이번 클래식 모드 또한 메르시가 패치된 직후인 9월 20일 버전으로 나온다면 사기적인 성능에 예전에 많이 당했었던 뽕둠까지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둠발롬의 향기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추가로 한 가지 더 즐길 수 있는 건 2017년 3월 22일 날 출시된 초창기 오리사인데 라면을 먹으면서도 플레이할 수 있었다고 불린 노잼 오리사도 같이 즐길 수 있고 솜브라 또한 heal pack을 먹으면 궁극기가 차오르는 버전으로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이번 버전이 매우 기대돼. 메르시뿐만 아니라 둠발롬까지 같이 즐길 수 있는 이번 모드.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뽕둠 불법 아님?